저기서 밥 다 먹고 대굴대굴 구르고 있어요. 와도 되나 하고 지금 눈치 보다 결정을 내렸죠? 알지. 공격적이지 않아서 다행이야. 저녁에 이놈이 육수 깽판을 쳐놨네. 야, 밟으면 이놈아 글로 기울지. 저 기름져 갖고 잘 안 지는데 엎어진 거야 네가 먹어 이놈아. 고기는 저녁에 줄게.
저기서 밥 다 먹고 대굴대굴 구르고 있어요. 그렇지. 저를 갔다가 배고프면 또 와이.
아이고, 저녁 먹으러 왔어? 젖삼이도 왔네. 젖삼이.
그래, 거기 쉬어라. 오랜만에 거기 갖고 오면 몇 일 만에. 이놈들 실컷 놀고 배고팠구만. 자, 이리 무다가 골라 먹어. 옳지. 먹고 싶은 거 먹어.
순하네. 아, 너 제2의 인생을 살겠다. 우리 저기 훌륭하신 분들 덕분에. 진돗개 같은데? 응?
근데 버려진 건가 봐요.
아, 버려진 강아지?
예.
아이고. 너희 뭐야? 너 노루야? 밥 먹고 가. 이리 와. 너 지금도 육식이야. 어머니가 노루 잡아보세요. 야가 내가 잡으려면 도망가 버려. 아니야, 아니야. 잡으려고 하면 도망가. 도망갈라고 해갖고 노루를 못 잡아. 너 먹어봐.
야, 너는 뭐냐? 고기 먹으러 와. 에이, 이놈 올라올 줄 알았더니 옆에서 먹고 있네. 노루는 실패. 이리 와. 오, 우리 도덕이는 몇 킬로 나갈까? 고기가 이거밖에 없다. 이제 지금 해동하고 있다. 얼른 먹어.